잠시만요.
뒷북 죄송합니다. 빈말은 친구 팔로우끼리만 하는 기능 있는데 많은 스트리머 님들도 그리합니다.
네, 저도 방금 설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겁나 웃겨요? 대박. 월드스타 징버거님? 뭐야. 사랑니 빠지면 사랑 못함 저자? 뭐야. 응?
현재 전 세계를 강타한 한류 열풍.
뭐야.
그 중심에는 아이돌 이세돌의 멤버 징버거 씨가 있는데요. 전 세계에 불어온 징버거 열풍.
뭐야 이거?
이세돌 특집 뉴스 첫 번째 순서로 사랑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랑니.
새해를 맞아 많은 사람이 타임스퀘어에 몰렸는데요. 징버거의 사진과 함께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laughs> 말이 되냐고요? 아니 뭐 말이 돼. 진짜 어이없네.
드디어 새해가 밝고 거리에는 흥겨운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아메리칸 치즈버거 디그티그.
뉴욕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징버거 팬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2016년이면 나 몇 살이야?
심지어 일부 나라들에서는 징버거 팬미팅 개최 순서가 밀렸다고 시위까지 일어난 곳도 있었는데요.
감사합니다.
Даже скорее не за Навального, а за себя, за свое будущее,
미친.
와, 저때 여행 가서 나도 봤었는데 추억이다.
за свободное будущее России, где народ будет определять ее будущее. <laughs> Простите, не банда каких-то воров и убийц.
И не моя хата край, ничего не знаю. Мы не хотим бояться. Я не боюсь, например, я не хочу бояться.
징버거 신드롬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징버거가 최근에 오픈한 징버거킹은 줄을 서서 먹을 정도로 큰 인기입니다. 미국의 오늘 낸 2호점은 차 대기 행렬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아니 이게 뭐야? 징버거킹.
보시는 것처럼 징버거가 세운 징버거킹은 설립 후 단 1년 만에 전세계 버거 브랜드 매출 3위에 올라가는 고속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현재 미국 뉴욕에 징버거 여신상을 짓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뭔 소리예요?
유력 대선 주자들도 이 얘기에 힘을 실었는데요.
Together, we will lead our party back to the White House, and we will lead our country back to safety, prosperity, and peace. We must immediately suspend immigration from any nation that has been compromised by terrorism.
화성 갈거니까? <laughs>
We will never, ever sign bad trade deals. America first. And we will make America great again. God bless you and good night.
<laughs>
I love you.
뭐야?
We're on track to over 300 electoral votes. We're going to win this race with a clear majority of the nation behind us. They've given us a mandate for action on COVID, the economy, climate change, systemic racism. Put the anger and the demonization behind us.
후보. 대선 후보.
It's time for us to come together as a nation to heal. It's not going to be easy. We have to try.
과연 징버거 여신상이 건설될 수 있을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앞선 영상들에서 보신 대로 현재 전 세계가 징버거에 푹 빠졌는데요. 과연 전 세계의 징버거 신드롬의 이유는 무엇일지 스튜디오의 교수님 모셔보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현재 징버거의 이름만 붙어도 구매량이 폭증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이 현상은 모시갱이 효과입니다.
뭔?
징버거의 모시갱이한 모습을 보며 징버거의 팬이 되고 그 이후 징버거의 이름만 붙어도 뭐든 사게 되는 것이죠.
저 혹시 교수님도 징버거씨 팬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도 똥강아지입니다.
뭔?
징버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뭐?
징버거 화이팅!
이상해.
네, 지금까지 더블로 교수님이었습니다. 자문의 말씀 감사합니다. 과연 징버거의 인기가 어디까지 갈지 세계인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피뉴스 사랑니 기자였습니다.
와, 왕만원?
와, 역시 세계적으로 모시갱이적인 걸 아는구나.
뇌절에 뇌절을 하니까 어이가 없어서 웃기네. 크크크크크.
<laughs>
해냈다, 해냈어, 심하게 해냈어.
재밌네요. 그리고 아까 나 이거 언제 따서 그 3페이지, 5페이지인가? 거기서 제발 봐달라고 아까부터 그러셔가지고 그거 좀 찾아볼게요.
속보, 조 바이든 징 바이든으로 개명 신청해.